요즘에 오시는 분들이 너무 똑똑한 분들이 많이 와서 학벌도 좋고 사업도 되게 잘하시는 분이 와서 제가 정말 힘들었었거든요. 저도 항상 힘들 때 통찰이 오는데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 제가. 그래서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너무 똑똑하면 사업을 못하는 이유인데, 예전에는 내가 코칭법은 어떻게 했냐면 이게 똑똑하면 안 된다고 갔어요. 그래서 실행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행동가가 돼야 된다. 행동가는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서 이걸 억제시켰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똑똑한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 거야. 제가 너무 힘들어서 이걸 발명했어. 발명이에요. 거의 발명에 가깝습니다. 이건. 똑똑해라 그냥. 똑똑하면서도 바로 행동하는 이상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전제 조건을 이렇게 깔아야 돼요. 전략가죠. 똑똑한 사람들은. 이 전략가들은 주로 지능이 높습니다. 그래서 막 여러 가지 위험 요소도 잘 파악되고 막 복잡한 계획을 잘 세워요. 처음에는 시작이 좋아요. 이렇게 시작이 좋습니다. 왜냐면 전략을 짜고 들어가니까. 근데 계속 전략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계획을 먼저 세웁니다. 그리고 계획을 하고 조사를 하죠, 이 사람들. 그리고 조사를 하다 보면 계획을 수정합니다. 그리고 재조사. 그리고 또 계획 세워요. 대기업에서 보면 이렇게 하는 1년 계획이 나와요. 빈틈없는 이 계획. 이게 진짜 실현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게 사업으로 끌고 오잖아요, 이거를. 그러면 사업은 행동력이 급감하면서 아예 행동을 안 하는 전략가, 그 방구석 철학자가 돼버리는 거야. 이런 것들이 극복이 되면 사기 캐릭터가 되는데, 사실 이걸 극복하기 힘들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살아왔잖아, 우리가. 부족해서 배우고 복잡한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딱 틀었어요, 제가. 어떻게 되냐? 복잡한 계획을 단순한 계획으로 스위치시킬 겁니다, 저는. 그걸 가지고 행동을 하게 만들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멍청해서 사업을 그나마 좀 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겁니다. 이 빨간 표예요. 계속 포크레인으로 실패를 계속 하는 거야. 계획 같은 거 없어, 나는. <laughs> 막 가다가 어느 시점에 딱 오면은 이 느낌이 와서 쫙 올라오거든요, 우리는. 근데 여기 리스크가 너무 커. 맞죠? 그러니까 이 똑똑한 사람들은 이걸 하긴 싫은 거야. 그래서 이게 왔다 갔다 하죠. 이걸 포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 그래서 이걸 만든 거야. 단순한 전략으로 스위칭시키고 바로 행동시키는 거야. 네. 단순한 전략은 탄식에서부터 오고 사명, 그리고 구조 모먼트 딱 세 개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결하냐 이거. 항상 말하는 거지만 부하율부터 제거합니다. 부하율 제거하고요. 부하율은 다시 설명드리면 쓸데없는 카톡, 쓸데없는 모임, 뭐 인간관계, 재정, 뭐 빚이 많다든지 이런 것들 있죠. 그리고 부부관계 안 좋다, 남자친구 관계 안 좋다, 이것부터 제거해요. 그리고 잠재의식으로 자기 인식을 하게 하죠. 그리고 나서 감정 컨트롤을 해요. 두려움을 어떤 식으로 행동으로 바꾼다든지, 수치심은 굉장히 유치하게 만든다든지, 그렇게 해서 감정 컨트롤, 사이코 사이버네틱스를 합니다.
요때까지 참아야 돼. 제발 이 똑똑한 사람 참아야 돼. 여기까지. 근데 대부분 보면 똑똑한 사람들이 자꾸만 여기 사명전략화부터 와가지고 이거 다 건너뛰고 여기 와가지고 이게 문제인데요. 문제인데요. 계획이 이건데요. 이걸 지금도 하고 있어. 내가 처음 만나면 자꾸 여기로 가려고 해가지고 여기로 돌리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감정 컨트롤하고 탄식을 잘하는 거야. 탄식에서 무슨 말을 하게 만드냐, 내가. 아, 내가 이거 하려고 태어났구나를 말하게 만들어. 나 이거 하려고 태어난 거 맞네. 그러면 어떤 게 일어나냐면 회피합니다. 처음 회피. 그 다음 거부하는 건 이제 막 학력 쓰는 거죠. 나 이거 싫은데요. 나 이거 하기 싫은데 왜 자꾸 그러세요? 이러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제가 스탠포드나 이런 걸 하면서 받아들이는 단계까지 올리죠. 제가. 이 탄식을 받아들이면 아, 내가 이거 하려고 태어났구나가 이 받아들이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욕을 먹게 되죠. 근데 욕 먹는 거 좀 막아줘요. 팀 스탠포드. 레퍼런스를 쌓아서 합니다. 그 다음에 누구한테 경멸을 사기도 해도 질투가 나니까 그 사람이. 그 다음에 범접불가 상태로 가죠. 그 다음에 이 욕했던 사람이 고용됩니다. 요걸 건너가야 돼. 이 구조 안에서 노는 거야, 우리는. 항상 구조 안에, 내가 돈도 그랬죠. 저번 시간에 돈, 에너지, 그 다음에 가치, 신용, 돈이었죠. 이건 똑같아. 탄식을 발견하면 이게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편하거든. 똑똑한 사람들 봐봐. 똑똑한 사람들. 내가 이거 해놨잖아. 단순하지? 근데 당신 여기 있는 상태라고. 이걸 메타인지 할 수 있잖아. 그러면 내가 이거 하려고 태어났구나라고 하고 욕먹는 것도 약간 삭제해주고 경멸도 삭제해주고 삭제까지는 아니더라도 완화시켜줘 내가. 그리고 이제 범접불가 상태로 만들 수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사명 전략화예요. 탄식이 나왔다면 사명이 나올 수 있어. 그러면 사명이 나오면 어떻게만 붙이면 돼, 여기다. 어떻게. 이거 사명 어떻게 이루지? 이건 좀 디테일하게 설명해. 어? 탄식은 그러면 뭐냐? 내가 정말 싫은데 계속하는 어떤 행위예요. 이겁니다. 사실 유튜브 보고 이걸 알기는 힘든데 사실. 근데 저는 이후에 베푸는 거였어요. 베푸는 걸로 갔다가 이걸 한 5년 정도 했습니다. 저 혼자 베풀었거든, 혼자. 5년 정도 하다 보니까 이 베푸는 거에서 더 심연으로 들어가니까 순수성이었어요. 순수성을 파악한 거예요. 순수성은 뭐냐, 나에게. 거기에 비즈니스가 붙여진 건데, 다운 증후군 사람들이 저를 좋아하고, 저도 이게 에너지를 느끼거든. 유튜브에서는 이런 이미지가 아닐 수 있지만 제가 좀 바보 같은 게 있어. 약간 좀 편한 느낌 있지. 사람을 딱 대할 때 그 느낌을 알아본다. 그게 순수성이. 그게 초딩의 순수성을 가지고 있다. 네. 그래서 이 초딩의 순수성이 비즈니스로 연결될 수 없을까? 그래서 비즈니스의 순수성을 잃지 않게 하는 존재가 나온 거예요.
그게 사명이 돼버린 거예요. 자, 사명이 나왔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만들까? 이걸 순성을 하려면 사명을 찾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사명 찾으려고 내가 부활을 하는 거고, 잠재의식 하는 거고, 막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은 사명을 또 유지시켜줘야 돼요. 내가 이걸 유지시켜야 되잖아요. 받아들이고 욕먹는 거 있죠. 그래서 이 유지시키려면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가 체크메이트, 뭐 스탠포드, 팀 스탠포드, 이 부활 하나 가지고 4번 고치, 막 이런 것들을 막 계속 디벨롭합니다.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아. 거기다가 찾는 거에는 포맷, 이키가이, 뭐 MBTI, 뭐 수단과 방법, TCI 뭐 다 가져옵니다. 내가 이걸 어떻게 하면 찾아달라고. 도구가 계속 들어가죠. 여기에. 발전은 어떻게 시킬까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3개월 과정을 6개월로 늘리고 막 이런 전략을 계속 짜죠. 저거. 거기 해외 스탠포드도 추가하고 전략 계속 짜고 있잖아요. 그러고 나서 구전 모먼트로 갑니다. 그러면 이걸 하면서 이 전략을 짜면서 구전 모먼트가 또 설계되죠. 자, 저의 구전은 어떤 식으로 나오고 싶냐면 1번 사업 고민이 있으면 김서한한테 가보세요. 김서한 채널 한번 봐보세요. 되게 니나죠. 되게 좋은 구조 모먼트예요. 그러니까 던지기 좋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이걸 또 어떻게 또 붙여? 너무 심플하잖아. 그리고 이제 마스터한테 대표님한테 뭘 듣고 싶냐? 내가 에이그라운드 아니었으면, 김서한 아니었으면요, 내 인생, 내 사업 X 될 뻔했어. 이게 실제로 어제도 들었어. <laughs> 5년 전 컨설팅 대표한테. 갑자기 전화가 왔어, 나한테. 전화 오셔가지고 갑자기 고마운 마음이 생겨서 그냥 전화를 했다. 5년 전에 내가 아니었으면 내 인생 어떻게 됐을까? 궁금하다. 궁금하다 보다는 아찔하다. 이렇게 했죠. 아니, 들어요. 그러면 이걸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러고 가는 거야. 그러면은 이게 구전 모먼트 여기 옆에 있는 거 있잖아요. 1개월 때 구전 모먼트, 2개월 때 구전 모먼트 다 있어, 우리는. 이대로 말합니다. 이대로 어떻게 말하면 되지? 2개월 차 때는 어떤 전략 짜지? 1개월 차 때 어떤 전략 짜지? 자, 이것만 하면 돼. 어떻게 하고 줘? 단순하잖아. 어떻게 하고 줘? 구전 들으려고 어떻게 하는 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 그다음부터. 화면 온라인 돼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구전 모먼트가 되면서 이 말을 합니다. 구전 모먼트 설계하고 이 기획을 나랑 같이 짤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컨설팅 대표님들은 이 느낌이 옵니다. 아, 이 사업 아무리 생각해봐도 실패하기 힘들겠는데? 나 이 말 듣고 싶어. 이 말 실제로 나왔어. 이번 41기 거의 다 나왔어. 이 느낌이 그 대상 같아 나오면 어떻게 될까? 그때부터 내 손 떠났어. 이 사람의 말이 다 맞고 저는 여기에 건들 필요가 없어. 그래서 봐봐. 다시 여기로 돌아올게요. 자, 그러면 이 초록색을 가봅시다. 이 초록색. 똑똑하신 분들 이래도 안 할래? 이래도 안 해? 단순한데? 탄식 찾았지. 사명 찾았지. 어떻게 하고 붙이면 되지? 정답 나왔지. 구전 모모트한테 실패하기 힘들게 나왔지. 어떻게 돼요?
바로 여기로. 실패 안 하고 바로 여기로 갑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차라리 이 시스템을 가져가면 그냥 넘사벽으로 바로 지수함수 곡선이죠. 이건 실패 없이 지수함수 곡선 드리거든요. 제가 하도 이 사람들이 여기에서 머물러서 자꾸 나락으로 가길래 이걸 만들어낸 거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똑똑하세요. 단순하게 똑똑하세요. 그러면 사업이 심플해지고 구조 모먼트 설계하고 어떻게만 붙이면 사업 무조건 이깁니다. 이 확신이 이거 실패하기 힘들겠네. 이 말 나오면 내 우러러 나와서 자기 말로 나오면 저는 그때부터 이제 사라지면 돼요. 제가 실제로 사라진 그 예를 들어보면 이 느낌이 나온 사람한테 내가 이전에 그 사명이 전략화 되기 전에 하도 안 나오길래 내가 사명의 전략화를 짜줬었어요. 진짜 기가 막히게 짰어요. 제가 생각해도. 막 예를 들면 취업 코칭을 한다고 쳐서, 이건 진짜 실제 사례입니다. 사명이 명확하지 않으니까 색깔이 없던 거야. 페르소나의 색깔이 없었어. 그래가지고 취업 코치길래 아 이거 퇴사 코칭을 같이 하자. 취업도 시키고 퇴사도 하는 포지션으로 가고, 시스템 설계자니까 여기 Make 같은 거 좀 써가지고 좀 휘황찬란하게 만들어가지고 시스템 설계자를 해가지고 융합시키자. 이게 괜찮은 전략이잖아. 근데 이게 다 의미가 <laughs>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탄식을 찾았고 사명을 찾아서 진짜 사명을 찾아서 뭐냐면, 대표님 이러면 어때요? 4주에 아이템이 100% 런칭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진짜라면 실패하기 힘들죠. 이게 만약에 4주에 100만 원이라고 쳐도 내가 아이템 런칭을 아예 못하는데 몇 년 동안도 이게 내가 소문이 타면 어떻게 해? 야, 4주만 있으면 여기 아이템이 런칭되라는 구전 타면 어떻게 돼요? 실패하기 힘들죠. 근데 지금 내가 여기까지 내가 전략 짠 거 뭐야? 다 끝난 거야. 의미 없어. 내가 쭈구리 된 거잖아. 내가 쭈구리 된 게 훨씬 나아. 왜냐면 당신이 이제 마음대로 혼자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심플하게 하면서도 내가 쭈구리 돼가지고 그들이 더 잘 나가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시나요? 아무리 내가 여기서 유튜브로 이런 게 있다 저런 게 있다 막 해도 당신에서 우러러 나온 탄식을 기반한 사명의 전략화는 내가 쪽도 못 쓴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심플하게 해결을 해버리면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단순해지고 행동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정답지를 원하거든요. 얘도. 정답지 됐다. 그리고 옆에 있는 팀 스태프 조원들이 이게 정답지가 맞다는 실체가 계속 나오면 이 똑똑한 사람 못 견뎌. 해야 돼. 이제 행동은 밥 먹듯이 되는 거죠. 할 수밖에 없게 이끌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은 의지가 아니고 이끌려가는 거야. 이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밥 먹으면 배부를 수밖에 없는 거랑 똑같은 거야. 밥을 먹으면 배부르잖아. 사업도 이게 단순하게 실패하기 힘들면 행동을 할 수밖에 없어. 예. 그래서 막 실행력 챌린지 막 그래가지고 막 뭐 미라클 모닝 해가지고 오늘 뭐까지 해보시다 뭐 아무 의미가 없게 되는 이때부터. 챌린지는 아무 의미 없어. 그냥 밥 먹듯이 하는 거니까. 자, 오늘은 너무 똑똑하면 사업을 못하는 이유를 얘기하려다가 똑똑해도 사업을 잘할 수 있는 이유로 바뀌었습니다. 예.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